경제 멀쩡한 게 다시 회복돼 가는 것처럼 바람을 억수로 잡다가 지금 또 일주일 전부터 급속하게 이상해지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이제 보면 미국의 증시가 초토화되었다라는 지금 충격적인 지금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고, 미국 연준이 다음 달에도 0.25% 또 금리를 올린다. 아마 0.5를 올리려다가 그러면 감당이 안 될까봐 0.25를 또 올린다는 거예요. 자, 연준의 이 의사록이 어제 공개됐는데 그 의사록에 보면요, 연준이 금리를 계속 올리고 통화 긴축을 하겠다라는 의지가 여전히 강력하다는 게 확인이 되어서 미 증시가 이틀 연속으로 굉장히 떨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심지어 3월 달에 빅 스텝이라는 것도 있는데 아마 미국이 빅 스텝은 하지는 못할 거예요. 자, 미국이 고물가가 되고 있는데 경제는 호황이다. 이렇게 해석하면서 no landing이라는 게 미국에 지금 오히려 공포로 가고 있다. 경제가 추락하려 하면 연착륙이든 경착륙이든 경기 침체가 되려 하면 미국이 금리를 낮출 건데, 경기 침체가 아니라 이런 상황에서 미국이 경기가 상승하고 있고 고용이 호조다, 경기 지표가 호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 기억하겠죠? 작년에 미국이 기술적으로 아주 경기 침체에 접어들었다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럼 기술적이고 구조적인 경기 침체에 접어들었다 해놓고 이제는 no landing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현재 경제가 어떤 부분은 활활 타오르고 어떤 데는 임금을 갖다가 이 시간급 5만 원을 줘도 일할 인부를 못 구하고, 어떤 데는 지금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월급이 50% 까였다. 그래서 도대체 미국의 경기가 좋은 거냐 안 좋은 거냐, 물가는 왜 이 모양인 거냐, 미국의 임금은 왜 어떤 자리는 전부 그냥 잘려나가고 임금이 그냥 초토화되는데 또 어떤 자리는 임금이 저렇게 오래 사람을 구하기가 어려워서 올라가고 있느냐. 이게 지금 답이 안 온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이 지금 이 고금리가 유지되겠다라는 상황에서 미국 국채금리가 15년 내 최고의 수준이고, 미국이 이렇게 이제 긴축이 계속 되어 갈 거라고 보니까 한국의 주식시장도 어제 엉망이었죠. 그래서 미국의 최종금리가 6%까지 갈 수 있다. 그래서 긴축이 종료되는 게 아니라 다시 안개 속으로 들어가 버렸다는 겁니다. 그러면 미국의 파월 연준 의장이라는 사람, 지난달에 15번의 디스인플레이션이라는 말을 언급하면서 희망을 줬던 이 사람은 뭘 아는 거냐 모르는 거냐. 내가 장담합니다. 미국에는 파월부터 연준 위원부터 FOMC 위원들까지 누구도 미국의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잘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 다우 지수 같은 경우는 올해 증시가 좀 올라갔는데 한 2, 3일 사이에 올라간 거 다 까먹어 버렸어요. 미국의 국채 금리가 10년짜리가 3.95%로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시장 금리가 연준 금리를 지금 추월하려고 하고 있어요. 심지어 빅 스텝이 지금 있어야 된다라는 주장까지도 나오고 있고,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미국에 너무 돈이 넘쳐나고 있다. 통화량이 많은 국가 인플레가 너무 심각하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제가 이렇게 우왕좌왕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팬데믹 때 풀었던 돈을 저렇게 풀고도 괜찮을 건가에 대한 아무런 분석이 없었던 거예요. 미국의 긴축 공포가 세계 증시를 파랗게 질리게 했다. 자, 미국이 이번에 이제 5%로 올려버리면 한국은 3.75, 미국은 5%, 1.5까지 벌어집니다. 자, 오늘 한국은 이 금융통화위원회가 기준금리를 3.5로 동결했습니다. 못 올렸겠죠. 올리다가는 또 겨우겨우 지금 은행들 두들겨 잡아서 이자율 두들기고 있는데 그 한국은행이 올려버리면 아마 정권이 참지를 않겠죠. 지금 오늘 한국은행은 성장률을 또 낮춰서 1.7에서 1.6으로 조정을 했습니다. 자, 지금 연일 환율이 1,300원 근처까지 지금 올라가 있고요. 미국이 지금 상반기에만 세 번 더 금리를 인상한다. 그러니까 4.75에서 5, 5.25에서 5.5까지는 기본이에요. 제가 작년에 말한 거 기억이 나실 겁니다. 미국이 상반기에 5.5 정도까지 갈 거다. 딱 그 정도 가지요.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3월달, 5월달, 6월달 올리고 미국이 하반기에도 또 올려서 어쩌면 6.5, 어쩌면 8%까지 가야 될지도 모른다. 이 금리 안 잡히는 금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한국의 지금 무역 적자가 극심하고 한국의 인플레도 극심하지요. 자, 어제 제가 이야기를 드렸지 않습니까? 무역 적자가 두 달 만에, 두 달이 아니죠. 두 달도 못 돼서 51일, 아직 2월 달이 일주일 더 남았는데 지금 2월 21일까지 무역 적자가 작년에 40% 나버렸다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는 반도체가 정권의 반도체 지원 정책, 지금 윤 정권 입장에서 삼성 반도체를 도와줄 게 있으면 다 도와주고 싶은데 44% 수출이 급락, 12월째 무역 적자의 핵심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살아날 수 있는 거냐도 이제 근본적으로 고민을 해야 되죠. 이 와중에 이제 저소득층의 취약층의 신용대출 연체가 급증해서 중저신용자 비중이 높은 인터넷 뱅크, 저축은행 대부업이 지금 직격탄을 맞아서 이것들 오래 못 견딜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1분기에 남아도는 디램 반도체 디램 재고량이 4년 내에 최악의 수준이다. 그래서 글로벌 공급 초과율이 112.5%다. 어마어마한 재고가 남아있고 삼성과 하이닉스 등 한국 반도체 위기는 이제 시작이에요. 앞으로 이것이 얼마나 실적이 악화될 건지는 예상이 불허하다는 거예요. 자, 오늘 아침에 보니까 이 와중에 경제부총리가 한가하게 이 세금 올렸다고 술값 올리지 말라고 소주 한 병에 10,000원씩 하니까 뭐 그거 지적하고 자빠졌어요. 자, 출고가는 10원씩 오르는데 판매가는 1,000원씩인데 이유가 있지요. 지금 식당이나 영세 이 가게들이 장사가 거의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단골 관리나 이런 거 떠나서 일단 돈 좀 벌고 보자 싶어서 저렇게 막 핑계만 생기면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인플레이션 심리가 말단 한계 상황이 이런 사람들부터 굉장히 다급하게 만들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가끔 그 글을 달아주시는 분이요. 일본의 현대 비즈니스에서 그 이제 대담한 내용을 댓글로 달았었어요. 본분은 보았을 겁니다. 자, 거기에 보면 작년 4분기에 한국의 GDP가 지금 전기 대비 0.4% 감소했는데 경제가 마이너스로 들어섰고 경기가 거의 꺼져가고 있다. 몇 가지 팩트가 있는데 한국의 경제 성장을 지탱해온 이 반도체 수출이 크게 줄었다. 한국의 1월 수출 하락은 중국의 설 휴가 영향도 크지만은 앞날을 낙관할 수 없는 게 인플레이션을 진정시키기 위해서 한국은행이 지난 1월부터 7회 연속 정책금리를 인상했는데 이 금리 상승으로 지금 치솟아온 한국 아파트 가격 등 부동산이 굉장히 지금 악화되어 가고 있다. 금리 상승은 채무 잔고가 증가해 온 가계의 이자 부담을 높이고 소비자들의 지출도 줄였다. 단기간에 한국 경제가 상승으로 회귀하기는 예상하기가 어렵다. 오히려 단기적으로 하방 리스크가 높아지고 있다. 미국도 경기 페이스가 둔화되고 있지만 인플레이션이 매우 높고 미 연준은 금리를 더 올려서 인플레이션을 진정시킬 거다. 그래서 한국의 대미 수출도 제동이 강하게 걸리게 될 거다. 자, 그런데 이 제일 심각한 부분이 한국의 반도체 수출 등 무역에서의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부정적인 이 우려점들은 삼성이나 SK가 사업 운영 체제를 강화해온 메모리 반도체 사업의 악화가 멈추지 않고 있다. 코로나 재앙으로 일시적인 스마트폰 수요가 늘었다가 다시 이제 수요가 줄어들기 시작하면서 단기적으로 메모리 반도체 가격 하락은 계속 이어질 거고, 제로 코로나 정책이 종료된 중국의 경제 회복도 시간이 걸리고 있다. 그래서 스마트폰 수요 감소로 이게 단순히 볼 수 없는 게 전 세계적으로 중국을 포함해서 사람들의 소비 절약이 경향이 한층 강화되고 있고, 중국은 생산자 물가지수가 1월 달에 0.8% 내려갔다. 기업의 생산 과잉 능력, 즉 소비가 줄어들고 기업이 과잉 생산하고 있다는 걸 지적하는 겁니다. 중국의 reopening에 대한 기대로 넘쳐났는데 제 병원에 입원해 있을 때 중국의 reopening을 기대하기는 어렵다라고 결론이 났지요. 그래서 일본의 전자부품과 공작기계 수요 감소를 가미하면 중국 설비 투자는 제자리 걸음을 그대로 하고 있다. 일본과 중국의 이렇게 지금 기본적인 생산이 줄어드는 상황 속에서 지금 한국의 수출 1월 달에 무역수지 적자가 역대 최대를 기록했는데, 자, 수출 주도로 경기를 회복해온 한국에서 외수가 위축될 때 그때는 한국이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부딪히는데, 한국은 일본보다 더한 저출산에 지금 시달리고 있다. 한국이 지금 오늘 합계 출산율 0.7명, 0.78로 작년 출산아가 24만 명 대 24만 9천 명입니다. 1년 동안에 태어난 사람이 24만 9천밖에 안 돼요. 출산율 1명 미달 국가가 세계에서 한국이 유일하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한국의 인구 감소는 축소지향으로 경제로 가고 있다. 한국도 일본처럼 경제 규모가 작아지는 양상으로 가고 있고, 지난 몇 년 사이에 서울 근교를 중심으로 수도권 집값이 폭등했는데 가계 채무는 엄청나게 남아있다. 그래서 고물가에 금리는 상승하고 소비할 수 있는 돈은 줄어들고, 이 속에서 한국 경제의 회복 속도가 엄청나게 느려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한국 경제가 작년 4분기 이외에 또 올해 1분기에도 2분기 연속 마이너스에 빠질 가능성이 매우 크고, 한국 경제의 전반적인 이 쇠퇴 상황에서의 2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은 한국이 이제 경제가 전체적으로 완전히 꺼져가는 양상을 보여줄 수 있다. 한국 경제의 출구가 별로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출에 주목을 하면 향후 대미 수출이 더 줄어들 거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이 추가 금리 인상이 3월 달에 이루어질 거고, 지금 미국에서 3월 달부터 5월달, 6월달 세 번 더 올린다 그러지 않습니까? 미 연준은 이 원유 등의 원자재 가격이 다소 내려가더라도 지금 미국 정부가 연준이 생각하는 그런 물가 인상의 폭을 달성하기가 불가능하다고 보는 거고요. 자, 미국의 소비자 물가 지수는 당분간 계속 고공행진을 할 거고, 그래서 결국은 금융 긴축, 금리 인상이 계속됨에 따라 미국의 소비 설비 투자는 줄어들 거다. 근데 중국 경제가 회복된다 하지만은 중국 경제의 회복에 여력이 없다라는 게 거의 입증되었고, 유럽에서도 물가 상승은 줄어들고 있지만은 인플레이션 수준 자체가 여전히 높고 유럽 중앙은행은 긴축을 계속할 거다. 그래서 세계 전체로 보면 이 외에도 미중 대립은 더 심해질 거고, 우크라이나 전쟁은 더 장기화될 거고, 또 IT 분야에서 기술 경쟁 등이 심화되면서 시장이 점점 점점 어려워질 거다. 그래서 한국의 수출의 방향은 계속 감소 기조로 돌았을 거고, 지금 원화가 약세가 되면서 어려운 상황에 놓일 거다. 자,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야기하는 거는요, 일본 사람들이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한국에 대한 입장이에요. 자, 지난 주말에 일제히 소개된 2008년 금융위기를 예측을 했던 루비니 교수의 책이 있었죠. 초거대 위협. 자, 여기에 보면 쉬운 돈, 느슨한 정책으로 빚에서 출발한 이 세계 경제가 지금 붕괴의 위기에 접어들었다. 그래서 본 적 없는 위기가 시작되고 있다. GDP에, 세계 각국 GDP의 3.5배가 넘는 세계 부채가 10가지 이상의 위협으로 미래를 위협하고 있다. 오일 쇼크 때는 유가만 문제였지만은 이번에는 이 자동화, 4차 산업, 고령화, 부채, 미중 갈등, 우크라이나 전쟁 등 굉장히 복잡한 문제들이 화폐 남발과 더불어서 세계를 흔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국가마다 전부 부채와 재정위기에 시달리고 있고, 제로금리로 빚잔치를 벌린 인류에게 고통 없는 해결책은 없다라고 경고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것이 초거대 위협, 퍼펙트 스톰 정도가 아니라 이 경제가 경험하지 못한 상태로 우리한테 충격을 주는 상황으로 오게 될 거다. 거기에 잠깐 햇살이 나면 반짝해가지고 다시 경제가 회복된다. 한국의 고위 경제 관료들 수준이 그 모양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좀 크게 봐라. 지금 현재 노조들 저것들 손 좀 보고, 그 다음에 무슨 뭐 은행 금리 좀 쪼고, 그 다음에 또 무슨 통신비 인하하고, 뭐 그 자리에 뭐 다각적인 경쟁시키니 어쩌니 이런 소리 하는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나, 내 대통령이라고 불러줄게요. 그 밑에 있는 경제관료가 바라보는 한국 경제 모르겠어요. 어디 한국 최고의 재벌 기업에서 좀 조언을 받는지 모르겠지만은 그런 수준으로 이 세계 경제를 바라보고 한국 경제를 예상하다가는 쪽박 찬다는 거예요. 일본에서는 한국 경제가 탈출구가 없다고 보는 거예요. 나도 탈출구가 없다고 봅니다. 무역에서 먹고 사는 나라에서 무역이 깨지고 있고 내수조차도 무너지고 있고 빚더미에 올라앉았는데 무슨 탈출구가 있겠어요. 세계 경제는 가만히 있어도 이제 거대 파도가 와서 우리를 때립니다. 근데 그런 거는 생각도 안 하고 눈앞에 있는 조그만 것들을 가지고 주물러서 어떻게 위기를 모면해 볼까 하는데 동네에 소꿉장난 하다가요, 그 사이에 쓰나미가 덮쳐서 다 죽게 생겼다. 그럼 어떡하란 말이죠. 이런 구조적 위기가 오고 있다라는 것을 정부가 인정을 하고 이것은 내 탓이 아니다라고 말해도 좋습니다. 인정을 하고 국민들에게 알리고 경제 비상회를 울리고 그래서 그 속에서 최소한 위기가 닥칠 때 대비해서 방파제를 쌓고 떠내려가지 않도록 몸을 묶고 적어도 그런 거는 해야 되지 않느냐는 거예요. 재난이 오는데요. 재난이 안 온다 하면 다 죽지요. 재난이 오니까 재난에 살아남을 궁리를 하자면 열에 다섯은 살아남을 수 있다는 겁니다.
Revolution 21. Revolution 21.
내 나이 30 월세 30 코인 빚만 300. 서울에 온 지 벌써 10년 아둥바둥 버텼지만 여전히 난 반지하의 제왕. 곰팡이 여문재앙 내 미랜 깡통 망통 완전히 폭망. 고시원 창문만큼 작아진 내 꿈. 연애 결혼 내 집 모든 게 헛꿈. 1년 전 떠난 여친 울며 말했지. 같이 있어봤자 평생 가본 게 꼬꼬꼬라지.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도 소유주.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의 소우주. 택시기사 울아버지 마트캐셔 울어머니. 우리 집안 다 털어봤자 후줄 그래 개선민. 내 미래 거기서 팍 끝난 거지 빡. 더 이상 노력 따윈 개무리 스펙 찾아 쌈말리. 비 오는 날 알바 잘려 맨날 학원 날 개처 빨려. 밤비 내리는 양화대교 홀로 걷고 있을 때 현수막에 아로새기진 평당 700짜리 아파트. 다같이 소리 질러 혁명21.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도 소유주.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의 소우주.
You and I, we live together in the house. Brand new day, and your dream had just begun.
Yeah.
Revolution 21, only hope and happiness.
Yeah.
너의 곁에 내가 영원히
혁명 21. Yeah. 봐봐, 지금까지 정치인들 입만 열면 찝찝찝 개소리 멍멍멍 쳐다 하면 뻥. 잘난 부모 만나 잘난 학교 나오면 뭐 하나 우동살이 꽉 찬 대가리 깡통 소리 텅텅. 저 푸른 초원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평삼 4천 팔면 뭐해 평생 살 수 없는 집. 내 미래 내 꿈 희망 그 살아나는 집. 우리의 미래 혁명 21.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도 소유주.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의 소유주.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너도 소유주.
Revolution 21.
Yeah. 가바후스 700 너의 소유주.
Revolution 21.
Yeah. 가바후스 700 나도 소유주.
Revolution 21.
Yeah. 가바후스 700 나의 소유주.
Revolution.